우리 뒷문 근처에서 개와 놀고 있었어. 그런데 제커리가 집 옆을 돌아 들어왔지 뭐야. 난 깜짝 놀랐어. 난 그이가 사무실에 있는 줄로만 알았고 게다가 집 옆을 돌아 들어올 줄은 꿈에도 생각을 못했거든. 아무튼 그이는 윌리 제이에게 이봐, 너 여기서 뭐 하는 거야 라고 으름장을 놓더군. 그래서 내가 아무것도 안 했어요. 윌리 제이, 집으로 가. 어서 집으로 뛰어가! 라고 했지. 내 말이 떨어지자마자 윌리 제이는 일어섰지만 미처 자리를 뜨기도 전에 제커리가 그에게 달려들어 얼굴을 후려 갈기더군. 그리고선 현관 계단으로 내팽개쳐버리는 거야. 윌리 제이는 그 딱딱한 콘크리트 바닥에 팔꿈치를 크게 다쳤지. 제커리는 다시 여길 들어왔다간 니놈 모가지를 비틀어버릴 테다라고 고함을 쳤고 그 순간 그 애는 울음을 터뜨렸어. 눈물이 두 뺨을 흘러내리더군. 그리고선 꽁지가 빠져라 도망을 쳤어. 개도 그 애를 따라갔고. 그 뒤론 무슨 일이 있었는지 생각이 잘 안 나. 가만히 있자. 난 거실로 들어갔고 책상에 있는 서랍을 열었어. 강도 때문에 준비해뒀던 권총을 넣어둔 서랍이었어. 난 총을 꺼냈어. 그리고선 총을 내 머리에 갖다 댔지. 맞아. 그 총구를 내 귓구멍에 집어넣었어. 내 머리를 쏠 작정으로. 그때 뒷문이 쾅 닫히는 소리가 들렸어. 갑자기 엄마의 생각이 나더군. 엄마의 자살이 말이야. 난 깨달았어. 난 절대 자살해서는 안 된다고 말이야. 엄마도 어쩌면 자살하고 싶지 않았을지도 몰라. 엄마는 아빠를 죽이고 싶었을 거야. 나도 남편을 죽이고 싶었어. 나 자신이 아니라 제커리를 죽이고 싶었어. 난 살고 싶었어. 그이가 거실로 돌아오기를 기다렸지. 총구를 겨누고 말이야. 그이의 심장을 향해 방아쇠를 당겼어. 그런데 배에 맞고 만 거야. 내가 정말 그렇게 했다는 게 우스워.